인형이 훨씬 커 보이네.
음, 뭔가요, 이거는? 새로운 친구가 생겼네.
네. 어떻게 우리 애가 더 예쁘냐. 인형보다 예쁘네.
아직, 아직은 친구보다도 작네.
응. 친구 아니야. <laughs> 거인이야. 얼마나 작어. 아이고. 자, 이제 언제까지 잘 거야, 우리 애기? 밥 먹어야 되는데, 우리 애기. 그치?
친구는 이렇게 잘 앉아있네.
우리 애기 아직 못 앉아. 뒤집지도 못해.
음.
뭐야, 이거. 마 없네. 달린 게.
음. 배고파, 아기?
아기 배고프지. 아기 지금 굶은 지 오래됐어.
음, 음, 그러네, 배고프대, 배고프대.
진짜 고프지. 배 엄청 고프지, 우리 아기 지금 굶은 지 지금 여섯 시간째야.
음, 음, 밥, 밥 먹자. 음.